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12, 12예요. 12월 12일 금요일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큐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시간 귀한 말씀 들을 때 우리가 어려운 말씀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시편 141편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시편 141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속히 내게 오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목소리를 들어주소서. 나의 기도가 향처럼 주 앞에 놓여지기를 바랍니다. 나의 손을 높이 드는 것이 저녁에 제사 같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랬어요. 자, 오늘 말씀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은 다윗의 기도인데, 자, 오늘 말씀 보면 나의 기도가, 다윗이 기도하는 기도가 향처럼 주 앞에 놓여지기를 바란대요. 향은 좋은 향기처럼 하나님께 가기를 원합니다. 멀리 멀리 하나님께 가기를 원합니다. 자, 다윗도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겠다는 말이에요. 이게 말이 조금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아, 다윗은 기도가 향기처럼 하나님께 가기를 원하는구나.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는구나 라는 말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님은요, 우리 기도를 늘 듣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가장 좋은 것을 우리 친구들에게 대답해 주신대요. 물론 하나님이 이건 아니야 라고 대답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더 기다려 라고 할 때도 있어요. 그런 것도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알고 실망하거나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시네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우리 친구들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와 같다라는 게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점선을 이어서 기도손을 만들어 보래요. 이 완전 완전 왕손인데 점선을 이어서 기도손을 만들어보고 우리 친구들이 혹시 집에 부모님이 쓰는 향수가 있다면 향수를 살짝 뿌려서 향기로운 기도손을 만들어 보래요. 그러나 간사님은 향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향수가 없어요. 그래서 점선만 이을 거예요. 근데 이거 완전 왕손인데? 짜잔. <laughs> 색칠도 해야 되는가? 점선만 이어서 손을 완성하라고 했으니까 해야 하는가? 색칠할까요? 색칠합시다.
향기 나는 기도손. 짜잔. <laughs> 자, 여기 보면 내가 알고 있는 향기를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래. 우리 친구들이 이 중에서 알고 있는 향기가 있다면, 냄새가 있다면 동그라미 하면 돼요. 다 알고 있으면 다 동그라미 치면 되죠. 자, 이 꽃향기. 당연히 꽃향기 알겠죠? 된장, 음식 냄새도 알지. 빵, 그래, 빵 냄새도 알고. 간사님 커피 냄새도 알아요. 사과 냄새도 알고, 우리 친구들 화장실에서 손 닦을 때 핸드 워시 이 향도 알죠. 그쵸? 근데 우리 친구들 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향이 있을까요? 간사님은 있어요. 요거 빵 향기, 빵 냄새 좋아해요. <laughs> 자, 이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너무너무 멋진 향기처럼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가장 좋은 향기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든 간에 어떤 일이든 간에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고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가장 좋은 향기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월성 예배가 있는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월성 예배 8시 반부터 시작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내일 토요일 큐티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